너희는 나를 방해하지 못하게 여기 있어줘야겠어. 계속 바지로 바리가이트를 치겠습니다. 어디 가지 마라. 알았냐? 알았어, 이 녀석들아. 아빠 말을 들으란 말이야. 한 손에 다 가려지는 거 보이시나요? 완전 귀염이죠? 포켓보이 포켓걸 하는데 포켓 메추리입니다. 진짜 주머니에 들어갈 것 같아요. 아니, 들어갈 것 같은 게 아니라 들어갑니다. 넣어보진 않았지만. 음, 너희들 여기 있어.
저 녀석은 저기서 나오질 않아요. 정말 대단한 녀석입니다. 좀만 밖으로 나오면 제가 가능할 것도 같은데 여기 전구가 뜨겁거든요? 제가 손으로 함부로 놀리기가 힘들어요. 화상을 입을 수 있잖아요? 저 녀석.
저 녀석 엄청난
전략가입니다. 숨바꼭질 전략가예요. 아니, 숨바꼭질이 아니라 술래잡기. 네, 숨바꼭질이 이 단? 아, 이 급? 술래잡기 일 급을 가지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. 자, 갑니다. 자, 어, 마이갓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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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언제 여기로 나왔지? 너 왜 여기 있어? 이리 와.
왜 혼자 나가서 울고 있어? 어? 어, 뭐지? 왜 두 마리밖에 없죠? 어? 이게 뭐지? 어, 여기 두 마리가. 야, 너희들 왜 여기에 숨어 있어? 제품이 좋은가 봅니다. 너도 이리 와. 네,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. 들어가 있어.
하, 저 녀석 어떻게든 제가 데려오려고 하고 있지만 너무 눈치도 빠르고 아, 너무 재빨라요. 정말 대단합니다. 아, 제발 한 번만 잡혀줘라 이 새끼야. 아, 야, 이건 <laughs> 네, 욕한 거 아니에요. 새끼가 맞습니다. 얘네는 아직 새끼예요. 어? 어, 어디가? 아, 저 녀석 진짜 각을 주지 않아요. 거의 페이커죠. 잡을 각을 전혀 주지 않습니다. 이앗! 이앗! 아, 정말 재빨라요.
제가 지금까지 저 녀석만 못 잡고 있습니다. 어, 잠깐만, 배가 간지러운데?
야, 야, 너희, 너희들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아. 야, 나와. 야, 나와. 나와, 나와, 이 녀석들아. 나와. 배가 간지러워. 어, 뭐야! 바지에 방금 똥을 쌌어요. 아, 이런. 볼일은 화장실에서 봐야지, 이 녀석아. 음, 휴지로 닦아줘야겠군요. 아, 저 녀석을 잡는 영상을 찍고 싶은데. 음, 나와. 나와, 볼일 봤잖아. 나오란 말이여. 야, 나와봐. 안 보여. 어이, 어이, 나와봐. 어, 뭐야. 이게 얼룩이 안 지워지는데요? 이거 실합니까, 여러분? 야, 이거 안 지워, 안 지워지잖아, 얘들아. 이거, 이거 실화예요? 이 녀석들. 내 바지에 똥 싸고 똥이 안 지워져. 아, 이런. 이거 내일도 입으려고 그랬는데. 너희들 잘못했어, 안 했어? 누가 범인이야? 아니야, 범인 누군지 모르니까 너희는 공동전범이야. 연좌제를 물겠어. 이 녀석들. 누군지 빨리 자백해. 자백하면 나머지 셋은 용서해줄 테야. 자, 손들어. 어, 야, 왜, 왜 네 입에 있어? 야, 손들란 말이야. 어, 너야? 이 녀석이 방금 손든 거 보셨죠? 이 녀석. 그래도 양심은 있구나. 친구들을 위해서 든 거냐? 아니면 진짜 너냐? 어, 자꾸 손을 드네. 이 녀석이 확실합니다, 여러분. 이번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알았어? 앞으로 그러지 마라.
저 녀석은 여기 밖으로 나오질 않아요. 제가 잡으려고 하는 걸 눈치챈 것 같습니다, 이미. 아, 제발. 제발 좀만 거리를 줘라. 나도 각을 줘야 잡을 거 아니야. 결국 실패.